네.
자, 사 번. 뭐하라? 이차 방정식을 뭐로 변환? 뭐야? 제곱근의 성질을 이용해서 풀어라 이거잖아 지금. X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마이너스 십이 이런 영. 이것을 어떤 꼴로? X 플러스 a의 제곱은 영, b의 꼴로. 제곱근의 성질을 이용해서 풀어라. 응? 제곱근의 성질을 이용해서 풀어라 하면은 어떻게 해야 돼? 응? 먼저 얘 두고 상수 이항하란 말이야.
음.
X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는 십일 이렇게. 그리고 얘를 뭐 또 어떤 꼴로 고치는 거야? 완전 제곱꼴.
음.
완전 제곱꼴로 고치기 위해서 반의 제곱 들어가면 되겠지? X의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반의 제곱하니까 구. 그러면 우변에도 구를 더해줘라. 그러면 얘는 완전 제곱꼴로 변환되지? 어떻게 변환된다?
음. 야, 이거 플러스 구.
X 마이너스 삼의 제곱꼴로 변환되지? 그건 이십이다.
아.
그래서 A는 마이너스 삼, B는 이십이다.